자, 여기 보십시다. 사 번. 음, 여기 보면은, 음, 자, 우선 에프엑스가 아, 이렇게 둘로 쪼개졌죠. 이렇게 둘로. 아, 이거. 자, 에프엑스가 이렇게 하나하고 둘로 쪼개져 있단 말이지. 근데 엑스 마이너스 일에서 연속이 되게끔 하라고 했어요. 그죠? 그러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음, 이 b로, 연, b로 가게 되거든. x가 일일 때는 b로 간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어봅시다. 그러면 분모가 영이 되죠. 지금 분모가 영이 됩니다. 그래서 당연히 여기다 이를 집어넣었을 때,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 분자도 제로가 돼요. 그래서 첫 번째 해야 될 일은 음, 아, 여기다가 이를 집어넣어서 일 플러스 일 플러스 a equal 제로. 그래서 음, a가 마이너스 이라는 것을 알아내고, 두 번째 해야 될 일은 그 분자에다가 여기다가 바로 마이너스 일을 a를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 가지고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. 네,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음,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equal 제로를 해서 이걸 인수분해 해보는 거예요. 네, 이렇게 해서 인수분해 했더니 여기에 x 플러스 일이라는 인수가 들어있죠. 그래서 분모에 x 플러스 일이 인수가 들어있으니까 얘를 정리를 해보면 에프엑스는 어떻게 정리가 되느냐면 이렇게 정리가 새로 됩니다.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이, x 플러스 일, 그죠? 이렇게 이건 x가 일, 마이너스 일이 아닐 때, 그 다음에 이건 b인데 여기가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여기 여기 똑같은 거니까 사라지죠. 그래서 자, 여기서 위, 위쪽 부분을 해석하는 방법은 어떻게 해석하느냐면 이렇게 해석돼야 됩니다. x가 마이너스 일로 접근해 갈 때, 음, 에프엑스 자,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b다. 그래서 이렇게 b. 이렇게 처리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. 이 삼 번을 가지고 이렇게 처리를 해줘야지만 돼요. 그래서 음, 정의를 또 한번 다시 하면 마이너스 일, 음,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이, x 플러스 일 equal b. 그래서 이렇게 약분을 시켜주고 나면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 equal b. 그래서 a는 음, 마이너스 이, b는 마이너스 삼. 이렇게 풀어야지만 정상적인 방법이 됩니다. 근데 만약에 음, 지금 이렇게 풀었는데 위처럼 이렇게 풀었거든. 이게 음, 뭐 큰 의미에서는 뭐 틀리, 틀렸다고 보기는 어려워. 왜냐면 이제 얘가 이제 이, 어, 영이 아니다는 가정하에서 영을 접근해 가는 형식이니까 이게 또 틀렸다고 볼 수는 없어요. 근데 정상적인 방식은 이렇게, 정상적인 방식은 이렇게 해서 풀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. 자, 음, 여기서 보면 요걸 이쪽으로 넘겼단 말이에요. 이렇게. 그쵸? 그거는 뭐냐면 얘가 x 플러스 일이 영이 아니다라는 전제 하에서 넘긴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여기다 그 다음에 얼마를 집어넣냐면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한 거란 말이죠. 그죠? 그래서 여기다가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그 다음에 하고서 정의를 한 거야. 이해가 되죠? 네. 그랬더니 a 값이 나왔어. 자, 그 다음에 이제 a 값이 나왔으니까 <clears throat> a 값이 나온 후에 그 다음에 여기서 정리를 해가지고 인수분해해서 아마도 b를 구한 것 같은데, 음, 어, 수학적으로 음, 그러니까 x가 일이 아니다, 아, x 플러스 일이 영이 아니다라는 전제하에서 정리한 것은 틀리진 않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집어넣은 것도 틀리지 않지만 순서 면에서 순서가 조금 어긋나지 않았을까. 그래서 선생님 생각에는 이렇게 풀어나가는 게 정상적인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한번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해보세요.